천상의 아름다움을 뽐내고 도시와 바다가 잘 어울리는 마산합포구 가포동의 부동산입니다. 토지가 삼천팔십 평, 건물이 육십칠 평인 일반 음식점입니다. 매매가는 삼십억이고요. 소재지는 창원시 마산합포구 가포동입니다. 면적은 토지가 삼천팔십 평, 건물이 육십칠 점 오 평이고 미등기 관리사 이십 평이 따로 있습니다. 건물은 주 용도가 일반 음식점이고 총 이 층입니다. 일 층이 육십 점 오 평, 이 층이 일곱 평이고요. 사용 승인일은 이천삼 년 오월 십삼일입니다. 입주 가능일은 협의사항이고요. 주차는 약 스무 대 정도 가능합니다. 관리비는 별도로 없습니다. 방향은 출입구 기준으로 동북향이고요. 매매가는 삼십억입니다. 저는 세계로공인 황규석이고 서귀포시에 있습니다. 등록번호는 육십오 번이고요. 이 물건은 유원공인중개사의 전속 물건입니다. 감사합니다.